지난번에 왔을 때는 이런 느낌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 몇 년 사이에.
그때 왜 몰랐지? 아니야, 원래부터 있었대.
그래?
여기 옛날 고려시대부터 있었대.
고려시대.
<laughs>
자, 일단 여기도 바닷가 앞에 카페를 차렸습니다. 오늘은 성산 광치기 카페입니다.
카페 오픈했습니다. 자, 여기가 view 맛집이래요. 보여드릴게요. 따라라라라. 짠! 창문으로 보이는 view 맛집. 예.
성산이 그냥 성산 일출봉이 그냥 땡! 바다가 땡! 멋집니다. 여기 카페네.
커피 한잔 할래요?
뭐야, 커피집 문 열었어?
<laughs> 네, 방금 열었어요. 골라, 골라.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아, 여기요.
이거잖아, 내 거.
<laughs>
재미없어. 자, 해가지고 바르고, 그렇지.
뭔가 편하다.
편해요? 저 박스를 올려놓으면은 이렇게 타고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좀 얼굴이 너무 대문짝만하게 나와서 마스크로 모자이크 처리했어. 짠! 이거 비양도에서 구독자님께 선물 주셨는데 밤에 만나가지고 제대로 인사를 못 드렸어, 그지?
감사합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차를 끌고 오니까, 그리고 지금 합법 평탄화 돼 있으니까 이런 맛이 있네요 또.
차 세우면서 그냥 바로 차크닉이야, 그지?
솔직히 말씀드리면 바로는 아니고 테이블 설치하고 이 뒤에 있던 짐 이 앞쪽에다 지금 옮겨놓고 <laughs> 그러긴 했는데 그래도 기분이 사네요.
시원하네. 솔직히 그 차 여기 땡볕에 있으면 더울 줄 알았는데 되게 시원하네. 바닷바람 때문에 그런가 봐.
그리고 오늘은 참 기분이 좋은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숙소를 잡았거든요. 긴 기간 캠핑 계획하시는 분들은 중간에 저희처럼 숙소를 한 번씩 사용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전에는 숙소 굳이 안 하더라도 대중목욕탕 이용하고 그러긴 했었는데 지금은 약간 좀 그런 상황이니까 숙소를 중간에 한번 잡아주시면은 뜨뜻한 물에 샤워도 하고 배터리라든지 이런 거 충전도 하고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게 좋습니다.
아, 오늘은 푹 자야지.
좋네.
말아 안녕. 제가 키우는 말인데요. 육지로 데리고 갈 수 없어가지고 우선 여기다가 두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말한다, 말한다.
<laughs> 깜짝 놀랐네. <laughs> 아, 제 말이에요. 절대 무서워서 그런 거 아니고 제 말인데 오늘 제가 좀 스트레스 많이 받은 것 같아서. 나 갈게. 다음에 다시 올게. 알았지? 간다. 주인이 말하는데 쳐다도 안 보네. 자, 저희가 오늘은 아주 편하게 숙소를 예약했습니다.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짠! 바다뷰 호텔. 저기 바다가 있는데 아무튼 <laughs> 바다뷰에. 짠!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네, 어때요? 맨날 노숙만 하시다가 숙박하실 거 생각하니까 어때요?
좋은데요? 빨리 씻고 싶어요.
아, 오, 냄새! 움직이지 마, 냄새나. <laughs> 빨리 씻어.
빨리 씻고 싶어. 아.
아, 빨리 씻어. <laughs> 진짜 노숙자 같아. 파리 봐. 파리가 왜 이렇게 많아?
제 짐도 좀 정비 좀 하고 전기 제품들 충전도 좀 하고 그리고 우리 몸도 좀 정비 좀 해야겠다.
그래, 맞아.
씻고 냄새나.
<laughs>
그럼 깔끔한 모습으로 이따 뵙죠.
짠! 숙소 근처에 올레시장이 있어요. 그래서 올레시장에서 구경하고 여기에서 저녁거리 사가지고 숙소에 가서 먹기로 했습니다. 마이크 막고 있었어. 자, 저희가 이제 시장 구경을 하고 회랑 김치말이 뭐지? 아무튼 그거 사가지고 가고 있어요.
돼지 흑돼지 김치말이.
여러분도 제주도 오시면은 꼭 서귀포 올레시장 구경 한번 해보세요. 저희도 자주 여기 오게 되면 항상 들리거든요. 기분이 좋아 보이세요? <laughs> 맛있는 거 사서 기분 좋아? 자, 저희 아까 전에 회 사온 거랑 그리고 김치말이 요거까지 해가지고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에서 주전부리도 하고 이렇게 회 사서 먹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때요? 맛있지? 자, 저희 맛있게 먹고 내일에 다시 만날게요.
그래? 이거 먹고 오늘 뻗어서 일찍 잘 거예요.
내일 네, 내일 만나요. <laughs>
자는 거야? 나 오늘 다 먹어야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배고파. 빨리 먹자.
내일 뵐게요.
자, 저희가 다음날 아침 체크아웃하고 해장국을 먹으러 왔습니다.
야, 스물의 수요일.
네? <laughs> 해장국 먹고 싶은데.
해장국 먹고 싶은데.
안해, 안해. 흉해.
자, 저희가 결국 고른 거는 고기국수인데, 사실은 다른 집에 갔다 왔는데, 와, 아침부터 대기가 막 1시간 기다려야 된대요. 그리고 김밥집도 갔더니 되게 오래 기다리고. 그래서 여기 왔는데, 어? 여기 안 하는 거 아니야? 해? 자, 아침부터 고기국수 먹고, 웅이 오빠는 아침부터 비빔국수. 아침부터 비빔국수 몇 마리인가?
남자는 비빔이죠.
네? 어때요? 자, 그러면 저도 맛있게 먹을게요. 밥 먹었으면 뭐 해야 되죠? 커피 마셔야죠. 여기 유명한 데 있다고 그래서 찾아왔습니다. 유동커피. 저는 송산커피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시는데,
송산동 커피.
뭔가 맛이 있어 보여, 진짜.
위에다가 아이스 슬러시를 올려주는.
어때? 맛있어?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진짜 맛있네. 맛있다, 커피. 와, 해가 좋은 제주도에서 하루를 보내고 있는 웅이 오빠입니다. 안녕하세요. 커피 한잔하고 계시네요.
커피 한잔 할래요?
네. <laughs> 골목골목 이렇게 구경하는 재미가 있어요. 네, 구경할 게 많아서 여기도 그냥 이렇게 걸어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유 있게. 여기 이중섭 거리를 이렇게 돌아다니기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저기 좀 이따가 저희가 정방폭포 구경 가려고 하거든요. 정방폭포도 있고 여기 근처에 천지연 폭포도 있어요. 여기도 구경하시면 좋아요. 이렇게 해서 저희가 아무튼 그냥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정방폭포 보러 왔습니다. 우와, 완전 멋있죠? 대박. 짠! 바로 바다로 이렇게 이어집니다. 멋있죠? 여기 정방폭포가. 저희가 사실은 이 정방폭포를 여러 번 왔었어요. 그래서 여기를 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혹시라도 못 보신 분들 있을 것 같아서 보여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오, 우와, 비 오는 것 같아, 진짜. 여러분 보이시나요? 우와, 진짜 시원하게 쏟아진다. 어우, 시원해. 되게 시원하다, 근데. 이게 폭포가 이렇게 떨어지면서 이렇게 내려갑니다. 바다로 바로 이렇게 가겠습니다. 완전 시원해. 시원하나요? 여러분들 시원해지셨나요?
오후에 늦게 박지에 들어가야 돼서 지금 여유롭게 제주 시내를 지금 구경하고 있는데요. 지금 여기 그냥 가는 길에 공원 있다고 그래서 여기서 간단하게 김밥 먹고 가려고 왔습니다. 여기 사람들이 잘 모르는 곳인 것 같아요. 수모루 공원이라고 야자나무가 이렇게 이색적입니다.
아, 야자 완전 야자.
장난 아니야. 야자나무 아래 이제 제주스러운 곳을 걷고 있어. 제주도다!
야자와 바다는 한꺼번에 함께.
그러니까. 여기가 원래 7코스래요. 되게 예쁘죠? 여기 걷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아, 그죠. 여기 맛있대. 저 회, 멍게 이런 게 괜찮대. 여기 봐봐. 우와, 우와. 저 서귀포에 유명한 김밥이 있는데, 오늘 저기
오는정 김밥. 오는정 김밥인데 가서 예약하려고 그랬더니 막 오후 4시 반 이후에 받을 수 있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아침 9시에 갔죠, 그죠?
그래서 오는정 김밥 말고 다정이네 김밥.
바로 옆에 다정이네 김밥 있어.
아, 다정이네 김밥.
멸치김밥이다.
멸치김밥이네 이렇게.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여기 야자수나무 하세요. 뭐 하세요? 여기서 뭐 하세요?
밥 먹어요.
<laughs> 와, 이런 데서, 여기 비쌀 것 같은데, 이런 데서 먹으면? 말 좀 하세요.
공짜 공짜.
공짜. 오케이.
계란이 맛있네.
여기 아까 거기랑 비슷하다. 맛있네. 김밥은 아메리카노. 맛있다. 와, 예쁘다, 거기 바닷가. 김밥 드시러 제주도로 놀러 오세요. <laughs> 와요, 와요, 김밥 먹으러. 저희가 제주도 와서 차박 그리고 캠핑, 오늘은 백패킹 하러 갑니다. 예전에, 아주 예전에, 오래전에 와본 적이 있는 곳이에요.
잠깐 갔는데 힘들어요. 백패킹이 뭐예요?
이거 백패킹이라고 말하지 마.
아, 그러네.
창피해.
하시안 여기 5분? 이만 걸어가면 돼요. 출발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다 왔네. 죄송해요. 백패킹 아니에요. 그냥 배낭 메고 온 곳? <laughs> 짠! 저기 한라산. 아, 한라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때 몰랐는데 무덤이 막 있네. 여기저기. 오늘 공포체험 해야 될 것 같아. 자, 저기 산방산이 보이고 있어. 산방산. 해가. 벌써 도착했습니다. 뭐야, 벌써 도착했네요?
네.
백패킹 아니잖아, 진짜.
아유, 이거 백패킹이야. 이거 절대 몰랐는데 여기 묘지가 있겠네.
아, 그러니까. 어? 저기 사슴! 저기, 여기 사슴 있다.
그래?
그때 묘지 이렇게 없었던 것 같은데? 묘지가 이렇게 앞에 있었어? 우리 묘지 옆에서 자야 되는 거야? 이따가 좀 해질 때쯤에 그때 이제 텐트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가 해지기 전에 정상에 올라왔어요. 지금 정상에. 여기 정상에 오니까 저쪽 아래쪽 서귀포 쪽 바다가 다 내려다 보여요. 예쁘다. 우와, 정상에 올라오니까 다 보인다. 저기 보면 지금 구름에 쌓여있는 한라산이에요. 한라산은 신기하게 저렇게 구름이 모여있더라고요. 그리고 오름들이 여기저기 오름들이 되게 많이 있다. 오름들이 있고. 짠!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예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짱크루입니다.
저희는 짱크루입니다. 이거 보러 왔습니다.
우와, 진짜 예쁘다.
자, 오! 지금 장난 아닌데 지금 사진 찍어야 되는데 저거.
너무, 너무 예쁘다.
자, 일단 빨리 텐트부터 쳐놓고 태풍 한번 찍죠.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오늘 진짜 해가 너무너무 예뻤던 것 같아. 그죠?
네, 이거 보러 왔죠 저희가.
예.
이것도 저희만 볼 수 없잖아요. 또 같이 보자고 제가 딱 찾아왔습니다. 괜찮았죠?
해가 되게 오늘 예뻤던 것 같아요. 저 근데 오늘 잠을 잘 못 잘 것 같아요.
왜?
오늘 사방에 지금 다 무덤이에요.
에이, 내가 지켜줄게.
어?
내 다리 내놔! 내 다리 내놔! 내 다리 내놔!
이거 다리 두 개 다 있네.
족발! 족발 먹을 거예요 오늘. 내 다리 내놔! 내 다리 내놔! 자, 저녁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당연히 비화식이고요.
컵라면이죠.
보온병에 물을 싸왔고, 오는 길에 이마트에서 족발, 이마트에서 사온 족발입니다. 바베큐 족발.
맞아. 오.
그랑 그래.
그래. 족발은 사실은 맛집에서 사야 되는데.
딱딱해.
족발이 메인이 아니에요. 이게 메인이에요. 사실 여기 올라온 이유가 컵라면 먹으려고 올라왔어. <laughs>
또 이런 자연 속에서 컵라면 먹는 그 맛이 쏠쏠합니다.
아무튼 저희가 여기를 진짜 오랜만에 왔어. 진짜
한 3년? 근데 그때 되게 좋았던 기억이 있었습니다. 그 날씨도 아주 끝내줬었고, 그 노을이 빨갛게 져가지고 엄청 이뻤었고, 그날의 기억을 더듬어 이번 캠핑 스케줄에 여기를 따라 넣었었습니다. 저번에 예전에 왔을 때는 이쪽에 한 팀이 있어서 가지고 늘 무서웠는데,
오늘 좀 무서워. 누가 왔으면 좋겠어.
내가 가질 거야.
아유, 몰라. 나 진짜 잠 못 잘 것 같아, 오늘 진짜. 그때 몰랐어, 진짜. 그때 분명히 하나도 안 보였는데? 걱정은 잠시 접어들고 우선 먹고 저는 산을 내려가 볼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아니면 뜬 눈으로 밤새야 돼, 오늘.
이 맛이야?
저 산에서 먹는 거 진짜 맛있어. 특히 여기 뒤에 옆에서 풀벌 소리가 들려요. 진짜 맛있어, 그지? 이 족발을 싸먹으라면.
아.
참고로 지금 저희가 6일째거든요. 집에 가고 싶어요.
<laughs>
<laughs> 왜 집에 가고 싶냐면 여기가 너무 무서워. 나 진짜 진심으로 얘기하는 거야. 나 무서워.
귀신 나올까봐?
아니, 한두 개도 아니고 되게 많아.
귀신 나올까봐?
응.
뭔가 좀 무섭다 싶으면 날 깨워. 어?
응, 오빠 자지 마.
어?
나 혼자만 잘게.
그래, 너 먼저 자. 너 잘 때까지 오빠 앉아 있을게. 오빠 믿지?
먼저 잘 거잖아.
아유, 오빠는 먼저 앉아.
무슨 맨날 누우면 그냥 코고 자는데.
에이, 무슨 소리야.
나 그러면 계속 깨울 거다. 알았지?
응. 오늘은 특별히 안 잘게.
응.
너 잘 때까지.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가자, 그리고 알았지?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은 산에 올라왔거든요. 몰랐는데 공동묘지에 저희가 텐트를 쳐가지고 지금 너무 무서워요. 지금 너무 무서워서 내려가고 싶다고. <laughs> 엘린이 서귀포 휴양림 일요일에 다녔어요. 저희는 내일 가요. 내일. 내일 가는데 어? 나 무서워! <laughs> 아, 진짜 무서웠어. 죄송해요. 갑자기 소리 질러서 죄송해요. 나 진짜 너무 무서웠어. <laughs> 죄송해요. 제 소리를 너무 크게 질렀어. 죄송해요. 나 진짜 너무 무서웠어, 진짜. 죄송해요, 진짜. <laughs> 아무튼 아까 전에 진짜 너무 죄송했어요, 여러분. 진짜 너무 진짜 깜짝 귀 아프셔서 죄송해요. <laughs> 지금은 새벽 6시. 우리 오빠는 한숨도 못 잤대요.
건다무가 무섭다고 못 자겠다고 저를 자지 말라고 하더니만 나중에 새벽 때 혼자 코 골고 자더라고요. 저 한숨도 못 잤습니다. 덕분에. 아, 괜찮아요. 제가 건다무를 지켜냈습니다.
새벽에 너무 무서워서 자, 일어나, 일어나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깨웠어요.
그러더니 코를 골아.
응? 나 안 골았어. 나 아니야. 아무튼 잠을 한숨도 못 잤어요, 진짜.
너? 자던데.
못 잤는데. <laughs> 이제 해가 뜨려고 하고 있어요. 오, 오늘 한라산이 선명하게 보이네.
저기 멀리 한라산이 보이고 있고요. 제가 잠을 못 잔 이유 바로 이쪽이 다 묘지예요. 약간 공동묘지 같은 느낌이 들어서 그래서 어제 잠을 한숨도 못 잤어요, 진짜. 저기 그리고 고라니인가 있는데 쟤도 계속 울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잠 못 잤어. 너무 무서워. 저희는 저기 있고요. 저희 이제 일어나자마자 바로 짐 정리하고 이제 내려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 멀리 오늘 해가 빨갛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오, 오늘도 되게 예쁘네. 제주도에 있는 동안 해가 되게 예쁘게 떠오르는 것 같아요. 오, 예쁘다 오늘도. 아무튼 여기도 묘지가 있고 저 자리 밑에도 묘지가 있어요. 너무 무서웠어. 여기 써있네요. 오래전부터 명당으로 알려져 많은 묘지들이 들어섰고 상에 공동묘지가 있다. 이런 걸 몰랐네. 저희는 아무튼 빨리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서워서 빨리 그냥 도망가는 거예요, 사실은 진짜. 자, 이제 해가 이제 떠올랐고요. 이제 7시도 안 된 시각이지만 저희는 아무튼 빨리 가보겠습니다. 무서워, 너무 무서워. 자, 안녕하십니까. 밤새 잠 한숨 못 자서 눈이 퉁퉁 부은 건다옵니다.
저보다 더 잤어요.
<laughs> 아니 분명히 어저께 먼저 안 잔다더니 자는 거예요.
분명 코 골고 잤어. 제가 봤어요.
그래서 무서워 죽겠는데.
오빠 믿지? 오빠 믿지? 오빠 믿지?
그래서 일어나 일어나 자는 거 아니지. 안 돼, 지금 자는 거 아니지. <laughs> 근데 잠을 한숨도 못 자더라고. 저 새벽에 잠깐 한 시간 정도 잤는데 너무 무서워. 다시는 이제 못 올 것 같아.
지난번에 왔을 때는 이런 느낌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 몇 년 사이에 그래?
그때 왜 몰랐지? 아니야, 원래부터 있었대. 여기 옛날 고려시대부터 있었대. <laughs>
자, 일단 텐트 잡도록 하겠습니다.
네.
빨리 접고 내려갈게요.
내려가면 한숨 자야 돼. 자, 깨끗하게 처리하고 그리고 쓰레기는 꼭 가져갑니다. 이제 가볼게요. 안녕. 다음에 또 언제 올지 모르겠다. 다시는 안 올 것 같아. <laughs> 안녕. 쫓겨나듯이 내려가고 있는 웅이 오빠를 보고 계십니다. 그래도 일몰이랑 일출 예쁜 거 봤어. <laughs> 그 와중에. 여기도 무덤 있네. 그러니까 다 무덤이라니까. 온통 다 무덤이. 여기도 무덤, 저기도 무덤. 진짜. <laughs> 몰랐어. 어머, 진짜네? 가는 길 내내 다 무덤이야. 몰랐어. 아, 국기훈련 하고 싶으신 분들은 오세요.
그만큼 여기가 터가 좋고 기운이 좋단 얘기야.
맞아, 아까 명당이래 여기가.
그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기운을 받고 명당의 풍수 속에서 잔 거야.
잠을 못 자던데?
근데 기운이 없어. 왠지 알아? 건다무 때문에. 건다무가 날 깨워가지고 못 자게.
자, 그러면 저희는 이제 거의 다 이제 차 있는 데까지 내려왔고요. 다른 곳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만나요. 불쌍해. 어떡해. 얼굴 진짜 잠 한숨 못 잤나 봐. 불쌍해. <laughs>
이게 다 건다무 때문이야.
미안해요.